황기철 국가보훈처장이 취임 이후 처음으로 오늘 국립 오일팔 민주묘지를 참배한 가운데 일부 오일팔 유공자들이 공법단체 설립 과정에 대해 항의했습니다. 일부 오일팔 유공자들은 보훈처의 오일팔 민주화운동 공로자회 설립준비위의 승인 과정이 적법하지 않다면서 황 처장의 참배를 가로막고 면담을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황 처장은 제시한 의견을 공법단체 설립 상황에 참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 의회가 정부의 사 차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에 농어업인을 포함시켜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도의회는 오늘 발표한 성명에서 코로나십구로 인한 영업 제한과 학교 급식 중단, 집중호우와 한파 등의 재해로 농어업인들이 빈사 상태에 빠져 있다며 이같이 요구했습니다. 광주 하남산단 영세사업장 노동자들의 작업복을 세탁하는 세탁소가 이달 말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됩니다. 하남산단 혁신지원센터 주차장 부지에 들어선 작업복 세탁소는 세탁기 석 대와 건조기 석 대, 자동다리미 등의 시설을 갖추고 하루에 작업복 천이백여 벌을 세탁할 수 있습니다. 세탁비는 한 벌당 오백 원에서 천 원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최중증 발달장애인을 스물네 시간 돌보는 서비스에 들어갑니다. 광주시는 돌봄 서비스 기관으로 시장애인 종합복지관과 서구장애인복지관을 지정하고 폭력 성향 등으로 시설 이용이 거부되거나 부적응으로 돌봄 지원을 받지 못한 최중증 장애인 마흔 명에게 일대일 지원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덤프트럭 교통사고 현장에서 인명을 구조한 광양소방서 예방안전과 장지선 소방위와 김효성 소방사가 소방청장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들은 지난달 이일 업무상 출장을 가다가 도로에서 덤프트럭 교통사고 현장을 발견하고 운전자를 구조하고 응급조치하는 등 긴급한 상황에서 빠른 대응을 해 생명을 구조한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많은 눈과 잦은 비가 내리면서 지난 일월과 이월에 광주 지역에서만 팔천이백여 건의 도로 파임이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에 따라 광주시는 긴급 보수를 위한 스물네 시간 대책반을 구성하고 도로폭 이십 미터 이상의 오백사십사 킬로미터 구간은 광주시가, 이십 미터 미만의 천백사십팔 킬로미터는 각 자치구에서 맡아서 정비하기로 했습니다. 경전선 광주 순천 구간 전철화 사업과 관련해 지역민들이 순천 도심 구간의 지중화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